그 디엔에이 속에 그 저장되어 있는 그 고정관념, 고정관념이 약해져서 완전히 소멸되는 그 상태를 나는 깨달음이라고 받아들이고 있거든요. 음, 이거 어떤 수행을 통해서 제가 체험한 저 내용을 종합해서 말씀드리자면, 나는 그런 그, 이, 디, 그, 내 안에 있는 그 고정관념이 완전히 소멸된 그런 그 텅 빈 상태, 그 상태를 난 경험했습니다. 그걸 난 체험을 했습니다. 그, 그때부터 그 진짜를 봤기 때문에 이거 의식의 전환이 저절로 일어났습니다. 내가 뭘 알은 게 아니고 의식의 전환이 저절로 일어났습니다. 코페르니쿠스의 의식의 전환이 일어나듯이 명상을 또 수행을 통해서 뭘 배울, 배운다, 알아지는 게 아닙니다. 그냥 진실을 체험하는 거예요. 그, 저, 이 뒤에 인간의 세포 속에는 디엔에이가 있죠. 그리고 인, 저, 모든 생명체 안에는 그 생명이라는 게 있죠. 생명. 뭐 사람들은 뭐, 이 책 쓰는 인간들은, 학자들 인간들은 뭐 생명력 그러는데, 생명력이라, 역이라 하면 그건 그 틀린 말입니다. 생명. 생명 그 자체가, 자체가 생명력입니다. 그걸 뭐 따로 분리해가지고 생명력, 이거 무식한 놈들 하는 짓입니다. 그 디엔에이, 세포 속에 있는 디엔에이는 그 생명체의 설계도죠. 그 생명이 태어날 때부터 그 저장된 설계도입니다. 이, 이, 이 생명체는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, 그걸 결정하는, 그걸 저 설계한 설계도입니다. 디엔에이는. 그 생명이라는 건 이 설계도대로 설계도대로 시공을 하는 게 생명이죠. 생명은 뭘 따지지 않습니다. 뭐 이거 맞다, 저, 그러다, 뭐 이거 이런 걸 따지는 게 없습니다. 그냥 실행하는 겁니다. 맞든지 안 맞든지 일단 설계도 있는 그대로 실행을 합니다. 뭐 뛰어난 저 목수가, 아, 뭐 어떤 건설, 저, 건설, 건축업자가 그 지 잘났다고 그 설계도와 다른 거를 설계도와 다르게 시공하지 않습니다. 설계도 있는 그대로 뭐 틀리든 자기가 보기에는 이거 잘못된 거든 말든 어쨌든 실행을 합니다. 있는 그 디엔에이 설계도 있는 그대로. 그게 디엔에이 설계도입니다. 설계도에 모든 게 다 들어있죠. 저 아담으로부터 쭉 내려오는 그 저 디엔에이 속에 있던 그 정보들 좋은 점만 다 쌓인 게 디엔에이잖아요. 그 모든 좋은 정보도 다 쌓여, 쌓여 있습니다. 근데 사람들 거기에 의지 않고, 의지, 의지하지 않고, 그 내가 배운 것, 그 참 왜곡된 그 관념을 더 의지하잖아요. 그래서 이 디, 그 자연 치유력이 지 일을 안 하는 겁니다. 지가 잘났다고 지가 아는 게 저 최고로 알고 거기에 의지하니까, 그럼 니 잘났으면 잘났으면 니가 해봐라고 내비두는 거죠. 활동을 하지 않는 거죠. 생명이, 생명이 활동할 필요가 없, 없이 된 거죠. 그게 인간의 그 착각이고 그 아만의 극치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망하고 있는 겁니다. 인간의 저, 이 디엔에이, 디엔에이 속에는 저, 저, 처음 저 생명이 시작되면서부터 끝날 때까지 디엔에이가 그 속에 다 들어있습니다. 그때 그때 저 변하긴 하지만. 그러니까 저 현, 저 상황에 따라 가지고 늘 이거 설계, 설계, 저 설계도를 자동으로 설계 변경을 합니다. 그러니까 이 디엔에이 속에 있는 이 설계도들을 늘 변하고, 변화에 맞춰가면서 적응하고 있다는 거죠.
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그 생, 모든 생명체 가만 놔두면 저 저절로 다, 뭐 모든 일이 저절로 다 됩니다. 그 사람도 그걸 못 믿고 내가 배운 거, 내가 왜곡된 그 정보를 통해 가지고 지가 아는 게 다인 줄 알고 거기 따라가다 보니까 이 디엔에이, 이거 자연 치유력이 작동을 못하는 거죠. 그러니까 디엔에이 속에 있는 정보, 정보대로 작동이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인간이 고통을 받고 있고, 불교에서 말하는 고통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. 맡겨놓으면 아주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됩니다. 그런데 맡기지를 못하지요. 지가 알고 있는 게 다라고 생각하니까 무식한 인간들이. 그리고 그걸 가르치고 있는 학자들, 뭐 의사들, 이런 인간들 모두 그런 거짓, 거짓말만 가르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인간이 고통을 겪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나 이걸, 이런 내용을 그 한때는 유튜브 시작하기 전에는 책으로 한번 써볼까 해서 시도한 적이 있습니다. 그런데 그 너무 그 쉬운 게 아니라서 나 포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 뒤에 어쨌든 그 미련이 끊이지 않아 가지고 결국에는 유튜브를 하게 된 겁니다. 뭔가 해, 하긴 해야 되겠는데 해서. 여러분, 명상이란 게 정말 저 꼭 한, 그 해야 되고 여러분들 경험해야 될 일입니다. 명상 수행을 한번 해보세요. 내가 저 을사년, 저 을사년을 맞이하는 지난해 무슨 년이죠? 한 해를 보내면서 을사년, 을사년을 맞이한 여러분들한테 인생 최대의 선물이라고 나는 이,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이 수행을 통해서 그걸 경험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인생, 여러분 인생의 최대의 선물을 받는 겁니다. 예수가 그랬죠. 다시는 목마르지 않을 거라고. 진리를 알, 알게 되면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다. 여러분 그걸 경험하게 될 겁니다. 다시는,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 그런 샘물, 샘물, 샘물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. 끝없이 샘솟아 오를 겁니다. 이 뭐, 얼마, 저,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, 제 말씀을 그 이해하고 받아들일지 모르겠습니다만, 새해를 맞이해서 여러분한테 큰 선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뭐 이게 선물이 되고 안 되고는 여러분의 저 선택이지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. 좋은 선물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앞에 저 영상을 중간에 끊어져 가지고 뭐 일, 저 전편 후 일 편, 이 편이 만들어지게 됐네요. 어쨌든 여러분들한테 좋은 저 시간이 됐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, 받으세요. 나마스테. 여러분 나마스테라는 인사말을 많이 애용해 주세요.
생명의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. 나마스테.